이런 날씨 시간입니다. 쌀쌀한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기침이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기 걸렸나 하면서 간편하게 감기약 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곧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다시 편하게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런데 만약 감기인 줄로만 알았던 이런 증상이 감기보다 더 심각한 질병에 걸린 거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자, 오늘은 감기인 듯 감기 아닌 무서운 세 가지 질환의 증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바로 대상포진입니다. 이 질환을 앓았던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벌써부터 몸서리가 쳐줄 겁니다. 매월 사만 명의 발병자가 생기는 이 대상포진은 온몸이 욱신욱신하고 오한과 발열이 동반돼 감기로 착각하기 쉬운 질병 중에 하나인데요. 대상포진은 어릴 때 수두를 앓은 뒤 우리 몸에 잠재돼 있다가 면역 기능이 떨어졌을 때 다시 발병하는 질환입니다. 몸의 한쪽에만 심한 통증과 수포를 동반한 피부 병변이 생기고 치료 시기를 놓칠 경우 극심한 통증과 합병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. 이 대상포진의 증상은 감기에서 나타나는 오한과 또 발열과 함께 몸의 한쪽에 심한 통증이 느껴지거나 감각 이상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요. 감기와 구분짓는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한번 볼게요. 네, 겨울철 특히 노인층을 괴롭히는 치명적인 질환으로 알려진 폐렴입니다. 폐렴은 폐염증이 생기는 것으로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그 원인이 되는데요. 폐렴 역시 증상은 감기와 아주 유사합니다. 감기와 차이를 볼 수 있는 특징으로 본다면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 그리고 화농성 가래가 보이는 등 심각한 독감 수준의 증상을 보인다는 겁니다. 폐렴의 예방법은 폐렴구균 백신 접종을 반드시 받는 겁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그리고 영유아를 둔 가족분들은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. 네, 바로 기관지 천식입니다. 조금은 생소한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기관지 천식은 전 세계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앓고 있는 흔한 만성 질환입니다. 일반 감기와 구분 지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는 바로 밤에 더 심하게 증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. 발작적인 기침, 그리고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나고 특히 숨을 쉴 때 쌕쌕거리는 휘파람 비슷한 소리가 계속해서 난다면 이 기관지 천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네, 오늘은 겨울철 감기로 오해할 수 있는 세 가지 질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떤 질병이든지 가장 중요한 건 증상을 발견하고 최대한 빨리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거겠죠. 오늘 알려드린 정보 참고하셔서 치료 시기 놓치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.